난 뭔가 애를 낳은 뒤 너무 외롭게 느껴진다.
빨리 좀 해라. 이런 작은 일도 제대로 못하냐?
애가 계속 울잖아. 다 봤어요, 왕자님. 울지 마, 착하지?
불 좀 꺼. 잠도 못 자겠어. 짜증나 죽겠네. 쉬, 우리 마누라 전화다. 여보세요.
여보, 우리 오늘 같이 아기 부모 참여 활동 가기로 했잖아. 어디야?
오늘 왕 사장이랑 갑자기 외근 잡혀서 다음에 가자. 자, 계속 마셔. 오늘은 취할 때까지 가는 거야.
지은아, 오늘 애기 부모 참여 활동 있잖아. 너 혼자 왔어? 지훈이는?
일이 바빠서 못 왔어. 너 애 아프다며. 그래서 병원에 입원한 거 아니야?
근처에서 아르바이트 중이야. 애가 아프면 눈 뜰 때마다 돈이야. 아빠 혼자 짊어지게 할 순 없잖아. 그래서 내가 조금이라도 벌어야지. 나 먼저 갈게.
그래, 애 아프면 전부 돈이지. 그날 이후로 난 보험에 관심을 가지게 됐다. 아기가 아프지 않길 바라지만 최소한의 보장은 필요하니까. 여보, 오늘 지연이 애 입원했대. 많이 아픈가 봐. 지연이가 그러는데 애가 아프면 진짜 돈 부담이 크대. 그래서 나 아르바이트 시작했어. 집에서 할 수 있는 일이야. 보험 설계사. 우리 애도 보면서 집안일도 하고 짬짬이 시간 내서 컨설팅도 해주고 보험 관련 문제점도 짚어주고 괜찮은 것 같아.
됐어. 그냥 집에서 애 낳아봐. 애 건강하게 잘 크잖아. 애 운다. 내가 가볼게.
근데 나 벌써 시작했는데.
어서 가서 애 달래. 전화 소리도 안 들려.
일어났어? 뭐야, 밥 안 먹어?
왕 사장이랑 갑자기 미팅 잡혀서 협상 들어가야 돼.
밥 다 차렸는데 조금이라도 먹고 가.
과연 이 부부의 갈등은 더 깊어질까요? 아니면 서로를 이해하게 될까요? 다음 줄거리가 궁금하시다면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려요.